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오일 팔레스타인과의 홈 경기서 영 대 영 무승부, 십일 오만과의 원정 경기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일 승 일 무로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일, 이 차전을 마무리했습니다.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은 각 조별 홈 앤드 어웨이로 열리는데요. 이제 한국은 시월 십일 요르단과의 원정 경기, 십오일 이라크와의 홈 경기로 이어지는 삼십사 차전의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통상 홈에서 치르는 경기가 잔디 적응을 비롯한 여러 환경면에서 더 유리한 조건이기 마련인데요. 그런데 근래 한국은 홈 경기에 더 고민이 많습니다. 한국은 익숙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진 팔레스타인의 무득점으로 고전했지만 원정 오만전에선 오히려 더 빠른 템포의 경기력으로 삼 골을 터뜨렸습니다. 여러 요인이 있겠으나 잔디 컨디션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팔레스타인전이 열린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잔디가 크게 훼손돼 바운드가 불규칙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장점인 빠른 공격과 패스 플레이가 나오기 어려웠습니다. 김대길 해설위원은 잔디 때문에 선수들이 정상적 컨트롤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였다. 몇 번 불규칙 바운드에 호되게 당한 뒤에는 템포를 올리는 걸 두려워하는 모습도 보였다며 잔디가 경기에 큰 영향을 줬다고 지적했습니다. 김민재 역시 변명으로 삼을 수는 없다면서도 잔디 상태가 좋지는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만 원정은 무더운 날씨와 시차 등 외부 변수는 불리했지만 고른 잔디만큼은 오히려 한국에 더 유리했습니다. 손흥민이 오만전 후 잔디 상태가 너무나도 좋아서 자신 있는 플레이를 했다면서 홈구장 잔디도 개선됐으면 좋겠다며 작심 발언을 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당장 다음 홈 경기인 이라크전도 논두렁 잔디에서 열릴 공산이 큰 상황이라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아시아축구연맹의 시월 홈 경기 장소를 서울 월드컵 경기장으로 제출했다. 장소가 변경될 여지는 있지만 현재로선 서울 개최가 유력하다고 전했습니다. 경기장 변경이 쉬운 일은 아닌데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요르단 원정을 마치고 인천공항을 통해 돌아오는 선수단과 원정길에 나서는 이라크 선수단의 동선상 유리할 뿐 아니라 수용 관중도 많기 때문. 더해 한국 축구의 상징적 홈구장이라는 의미에서도 쉽게 바꾸기 어렵습니다. 또 다른 축구 관계자는 케이에프에이로선 약 육만 명의 많은 관중과 그에 따른 입장료 수익이 보장되는 서울을 포기하기란 어려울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그라운드 위 선수들이 받게 됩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 잔디는 단기간 보수되기 힘들 만큼 상태가 좋지 않을 뿐 아니라 구월 말 인기가수의 콘서트까지 예정돼 있어 잔디의 추가 훼손이 불가피한 상황이라 더욱 충격적입니다. 현재로선 원정 잔디에서 더 편안함을 느끼는 아이러니가 계속될 수밖에 없는 참담한 현실을 마주한 상황입니다. 졸속 행정부터 감독 최악의 선임이 끝인 줄 알았는데 선수 부상 위험 등은 생각하지 않고 돈밖에 모르는 협회로 인해 정말 가지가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강인이 유럽리그 랭킹 일 위 잉글랜드 무대의 톱클래스 강팀 핵심 선수와 견줄만하다는 분석이 나오며 화제입니다.
프랑스 리그앙 파리 생제르맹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마요르카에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이십팔억 원을 주고 이강인을 데려와 이천이십칠 년도 시즌까지 연봉 칠백이십칠만 유로 약 백팔억 원 및 오 년 총액 삼천육백삼십오만 유로 오백사십일억 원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천이백만 유로는 마요르카 구단 역대 이 위 및 한국인 역사상 세 번째로 많은 이적료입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 소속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시즌 리그앙 이십삼 경기 삼 득점 사 도움, 출전 평균 육십사 분을 뛰면서 구십 분당 공격 포인트 영 점 사삼으로 활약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유럽클럽 전체 랭킹 육 위, 프랑스는 유럽리그 랭킹 오 위인데요. 저명한 축구 통계 매체 옵타 스포츠에 따르면 미드필더로서 이강인과 가장 비슷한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준우승팀 아스널의 주장 마르틴 외데고르입니다. 칠십 개 국가 및 삼십 종목을 대상으로 하는 글로벌 통계회사 옵타 스포츠가 최근 삼백육십오 일 유럽 오 대 리그 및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 자료를 토대로 선정한 비교 대상을 발표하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스널은 이천이십삼 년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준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잉글랜드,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 프랑스는 유럽리그 랭킹 빅파이브입니다. 챔피언스리그는 유럽축구연맹 일 등급, 유로파리그는 이 등급 클럽 대항전입니다. 이강인은 개인 능력으로 상대 쪽 경기장 파이널 서드에 진입한 횟수와 공간 침투로 피에스지 동료 전진 패스를 받아낸 빈도 둘 다 유럽 메이저 대회 미드필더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했습니다. 혼자서 위협적인 공격을 펼칠 수 있는 데다가 수비가 헐거운 지점에 대한 공간 지각과 상황 인식, 언제 파고 들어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에 대한 타이밍 판단, 옆이나 뒤로 향하는 전개보다 리시브가 까다로운 전방으로 나가는 패스를 상대 저지를 뿌리치고 내 볼로 만드는 기술이 월드 클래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강인이 페널티 박스에서 단독으로 들어간 횟수가 최근 삼백육십오 일 유럽 오 대 리그 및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 미드필더 상위 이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파이널 서드 태클 합계 또한 상위 이 퍼센트 안에 든다는 데이터는 상대 진영부터 적극적으로 수비하려는 마음가짐 부족이 이강인 단점이라는 지적은 이제 현실과 맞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천이십삼 년도 시즌 프랑스 리그앙 우승, 프랑스 슈퍼컵 우승, 프랑스 축구협회 컵대회 우승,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사 강 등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이강인은 라이트 윙, 레프트 윙, 레프트 윙백, 중앙 미드필더, 폴스나인 등 서로 다른 다섯 개 포지션에서 공격 포인트로 골에 관여한 것이 인상적입니다.
공격형 미드필더까지 전술적인 요구나 선수단 상황에 따라 다섯 가지 역할을 소화하며 파리 생제르맹에 헌신했다는 평가입니다. 리그앙 포지션별 출전 비율을 보면 모든 부문이 팔 퍼센트 이상입니다. 급하게 잠깐 맡은 정도가 아니라 감독 이하 코치진이 진지하게 다양한 임무를 부여하고 실행을 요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출전 및 결장 대비 구십 분당 득실차 육 위 역시 주목할 가치가 충분한 기록인데요. 이강인이 뛸 때의 긍정적인 효과 및 벤치를 지키거나 명단에서 제외될 때 부정적인 영향을 합산하면 리그앙에서 여섯 번째로 존재감이 큰 선수였다는 얘기입니다. 이강인과 같은 통계를 보인 마르틴 외데고르는 지난 시즌 잉글랜드 프로축구 선수협회 프리미어리그 베스트 십일 및 유럽축구 간행물협회 올해의 팀에 잇따라 이름을 올리며 능력을 인정받은 선수입니다. 또한 이 년 연속 아스널 구단 선정 엠브이피로 뽑혔습니다. 기량적으로 직전 일 년 제일 유사한 빅리그 선수가 마르틴 외데고르인 것은 충분히 기분 좋은 칭찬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강호 피에스지에서 앞으로도 꾸준히 빛난다면 이강인은 여러 개인 수상을 통해 기량뿐 아니라 국제적인 입지 역시 비교될 날이 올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부상 없이 맹활약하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많은 전진 패스를 기록한 선수가 되며 화제입니다. 유럽 축구 선수들의 기록을 다루는 매체인 더 스탯 웨이는 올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구십 분당 가장 많은 전진 패스를 성공한 스무 명의 선수를 공개했습니다. 놀랍게도 해당 순위표의 이 위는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 유씨엘에서 총 삼백이십구 분을 소화했습니다. 이중 성공시킨 전진 패스는 총 마흔한 개였으며 경기당 십일 점 이이 개의 전진 패스를 선보였습니다. 적은 출전 시간에도 제 몫을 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적극적인 공격 성향이 수치와 데이터를 통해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더욱 공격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맞다라는 이야기입니다.